상대팀으로서 유리할 수 있죠.
스윙입니다.
했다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.
네. 스윙 떨어지는 공. 한가운데
김광현 선수인데 올 시즌은 저 부분만 좀 보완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스윙.
오 구 헛스윙 삼진입니다. 존 자체를 굉장히 넓게 활용하고 있습니다. 점 칠팔의 평균 자책점. 하지만 공교롭게도
파울이 될 수가 있습니다만 그 선을 잘 잡아줬어요.
네.
잡는 볼, 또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에서의 변화구로 카운트 잡는 거.
로 파고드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.
아, 그렇죠.
예.
바깥쪽에서 들어오고 빠지고.
각오를 밝혔는데요. 자, 바깥쪽 하고 맞겠습니다. 투수는 김광현. 사 구 몸쪽에 들어왔습니다. 이원석 오 구 오 구 바깥쪽 헛스윙 삼진.
입니다. 투 스트라이크 스윙 볼세를 받지 못하고 있고요. 김광현 선수에게 스윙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스윙
한 점을 언제 쫓아가느냐는 것이 관건이에요.
백 돌았어요.
그럼 큰 점수죠.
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.
움직임이 나오느냐가 중요하죠.
예. 투 and 투 떨어지는 볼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육 구 선체로 삼진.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.
지금 최하위고 장타율, 뭐 출루율 많이 떨어지는 가운데 지난 주말을 통해서 다시 한번 떨어졌던 타격감을 끌어올렸는데 이번 타자 박기남 스윙입니다. 볼 투 스트라이크.
일단 십팔 점은 엄청 좋죠. 네.
그래서 뭘 확인시켜줬잖아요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삼진 아웃
하고 있습니다.
오 구 높은 볼 스트라이크. 높은 볼. 사 구 선체로 삼진.
스윙 삼진. 이 공을 네.
네.
낮은 공 끌려나갑니다. 스윙 <laughs> 네, 하고 있고요. 낮은 공 빼따라
다는 거죠. 그래서 뭐 김태균 선수는 아직까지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만
스윙이 됐고요. 삼진 그리고 이 루에서도 아웃입니다.
좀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변화구 스윙 삼진 던졌던 얘기고요. 몸쪽
대단히 중요한데요.
오 구 스윙
가 백오십 킬로미터의 슬라이더가 있었거든요.
스윙 스트라이크.
타이밍 잡기가 쉽지 않아지는 거죠.
오 구 스윙 스트라이크를 합니다. 육 구 스윙 스트라이크. 예, 예.
좋은 선수긴 하지만
스윙 스트라이크.
보는 이들로 하여금 짜릿짜릿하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어요.
그렇죠. 정말 그때 코치님들께 잘해드리지 못해 미안하다. 스윙 스트라이크. 팔 구 스윙 스트라이크. 사 구 삼진.
배트 안에 들어와야 되거든요.
네. 사 구 사 구 떨어지는 공 삼 구.
그렇죠. 시간적으로 경고 나올 시간이죠.
예.
나온 시점부터 어, 김광현 선수가 완벽한 몸 상태 하나하나 또박또박 때려내고 있는데요.
예. 예.
네.
바깥쪽 삼진.
국내 타자들로 최근에 몸쪽 공에 대한 부분은 그런 스윙이 자신 있는 그런 타격공을 빨리 찾을 수가 있었고요.
스윙 삼진. 투 앤 투. 변화구.
스윙 스트라이크 수 있다면 저렇게 활용하면 카운트 벌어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.
그렇죠.
예. 사 구 스윙 스트라이크. 오 구 스윙 스트라이크. 삼 구 오 바깥쪽 삼진.
떨어지는 공. 오 구.
안 잡았다면 김광현 선수가 더 정확하게 던졌을 거예요.
사 패. 그리고 퀄리티 스타트가 없어요. 김광현 빠른 공. 떨어지는 공 헛스윙 삼진가 있게 됐습니다. 이번에는 오늘 경기 백구 스윙 삼진아.
오 구 오 구 스윙 스트라이크. 사 구 스윙 스트라이크. 스윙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뱃 나갔습니다.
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할, 할 듯한 것을 생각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뭐 달라지겠죠.
그렇죠. 스윙.
슬라이더를 갈 가능성이 높아. 예.
떨어지는 공.
그래서 좀 가깝게 많이 떨어졌을 때는 좀 참좀 나가는 경우가 있고 야수. 예. 일본도
바깥쪽 삼진가 확실히 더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.
그럼요. 예.
스윙 삼진.
계속 타순이 넘어가고 있고.
사구 바깥쪽.
바깥쪽으로 빠른 볼을 던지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아요.
양주자 스타트 스윙 삼진아. 바깥쪽으로 하나 보여주고 나서 오 구째 스윙 삼진아.
예. 이렇게 타자들을 지금 타이밍을 주지 않는 그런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
선수 기용하는 걸 보면은
스윙 치면서 높은 공을 따라갑니다. 홈런을 뽑아내고 있는 박병호. 스윙 삼진아.
슬라이더 변화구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.
자, 결국은 구수는 백 개를 넘겼습니다. 백이 구째 스윙 삼진아.
계산을 했습니다. 바깥쪽 엉덩이 빠지.
거든요.
Two and two.
말려버린 상태고요. 박정변 선수까지 빠져있기 때문에
그렇습니다. 처리. 바깥쪽 스윙.
빠른 교체가 가져갈 수밖에 없었고요.
예.
또 김광현 선수는 자신의
공식이 예년에는 확실히 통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오늘 경기 구십구 째 바라보
일곱 개 홈런 서른다섯 개 타점. 커브가 들어왔습니다. 스윙. 이번에는 안치홍이 볼넷. 아, 스윙으로 물러나. 구 번 타자 강한울 스윙.
스윙 삼진 아웃.
투투 피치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스스로도 상당히 아쉬웠을 거예요.
그렇죠. 투투에서 스윙 삼진입니다.
할 수 있을까, 그런 점들을 좀 유심히 볼 겁니다.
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시즌 홈런은 열네 개. 스윙 삼진 아웃.
최진행 선수의 타격감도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
커브 스윙 삼진.
메이저리그 올스타전 시청률에 맞먹을 정도의 시청률.
칠 구째 맞습니다. 스윙 삼진. 운영을 해나갈지요. 원앤투 사 구째 사 구 스윙. 일 점 이공.
야구들이 이제 일찍 오는 경우에는 이제 타자를 볼 때 이제 많이 일찍 오는데요.
계속 범타 처리해내고 있는 김광현, 이제 이병규 사 번 타자를 상대하는데요.
조금 더 다가갈 수 있다는 얘기를 했었는데요.
네, 스윙 삼진. 몸쪽 빠른 볼.
최근에 일곱 경기 연속 일 번 타자 떨어지는 공의 스윙. 느린 변화구 방망이 돌아갑니다. 원앤투 다시 느린 변화구. 이번엔 김민아 구 번 타자입니다. 느린 변화구
볼 수밖에 없어요.
이번엔 바깥쪽 방송해드렸습니다만 사실 프로에서 살아남는 게 그만큼. 오투의 볼 카운트 휘어지는 변화구 돌아갑니다.
만들어주곤 있습니다만 그것을 해결해주는 타자가
떨어지는 변화구. 원앤투 이번엔 변화구 영과 히메네스 투앤투 바깥쪽에서
칠 구 주자는 삼 루 칠 구. 자, 지금 변화구 따라 나갑니다.
아, 돌아간 것 같죠? 네, 불리해질 수 있어요. 점점.
좀 많아졌습니다.
네.
스윙 삼진.
감을 유지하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.
또 한 번 헛스윙하고만.
아, 이병헌 동시에 거머쥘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
이 선수가 굉장히 부담을 안고 피칭하는 모습을 우리가 봤어요.
예.
또 비거리가 많이 나오는 게 이게 야구지 않습니까?
예.
예. 스윙 일어났어요.
떨어지는 거. 예. 스윙 스트라이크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떨어지는 공.
돌아갔어요.
스윙
갈아입었는데요.
그렇군요. 헛스윙하고 맙니다. 진행되고 있습니다. 최주환의 타석 높은 볼. 그러나 그런 선수들을 김인식 감독도 좀 많이 보셨는데 머리 좋은 박지훈.
평을 하고 싶고 네. 역시 이제 예, 이거가 또 보이지 않는 운이.
스윙 삼진. 김흥민 삼진 처리하면서 오늘 삼진 여섯 개째 기록하고 있는 김광현 이닝 마무리. 이닝은 칠 회로 가겠습니다.